안녕, 줄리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오빠나 동생이 있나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신데렐라는 오빠가 있는데 오빠가 자꾸 신데렐라를 속상하게 한대요. 무슨 일인지 한번 들어보러 갈까요? 엄마, 엄마, 있잖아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크레파스랑 스케치북이 필요하대요. 미술 시간에 다음 주에 뭐 하나 봐요. 그러니까 나 돈 주세요. 어? 신데렐라야, 돈? 엄마는 선생님한테 전달받은 게 하나도 없는데? 너 이 녀석, 엄마한테 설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아, 거짓말 아니에요, 엄마. 저 정말이에요. 다음 주에 우리 뭐 한다고 했어요. 그래? 선생님이 원래는 엄마한테 다 얘기해주는데. 아, 그게 학교에서 선생님이 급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아무튼 엄마 빨리 저 지금 사러 가야 되니까 빨리 주세요. 아무튼 이번만 믿고 엄마가 줄게. 얼마 필요한데? 아, 엄마 제가 계산해보니까 스케치북이랑 크레파스랑 합쳐서 한 10,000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 10,000원이나? 엄마 여기 13,000원 있는데 너 10,000원 주면은 3,000원밖에 없잖아. 아, 알았어. 엄마가 줄게. 대신 신데렐라 거슬럼 돈은 꼭 가져와야 돼. 알겠지? <laughs> 고마워요, 엄마. 나 이제 사러 가야지.
신데렐라 뭔가 수상한데 내가 한번 쫓아가 봐야겠다. 아, 문방구 가야지. 어디 보자.
우와, 내가 좋아하는 공주 시리즈 다 나왔다. <laughs> 몽땅 다 가져가야지.
야, 신데렐라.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린데 누구지?
어? 오빠.
야, 너 저거 다 뭐냐?
오빠 이거 있잖아. 그게.
너 아까 엄마한테 분명히 스케치북이랑 뭐 크레파스 산다고 하지 않았어? 그 돈으로 공주 시리즈를 사다니. 너 엄마한테 다 이를 거야.
오빠 말하지 마. 엄마한테 얘기하지 마. 제발 비밀로 해주면 안 돼?
절대 그럴 수 없지롱 메롱이.
아, 어떡해. 엄마한테 혼나겠다. <laughs> 난 몰라.
엄마, 엄마, 엄마 있잖아요.
세상에, 제가 신데렐라 뒤를 따라가 봤더니 학용품을 사는 게 아니라 공주 시리즈 피규어를 엄청 산 거 있죠, 엄마? 뭐? 정말이야? 알린, 너 제대로 본 거 맞니?
아, 엄마 진짜 확실해요. 제가 이 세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맞아, 맞아. 알린, 너는 눈이 세 개니까는 네 눈이 확실할 거야. 엄마가 신데렐라 집에 오면은 혼쭐을 내줘야겠어. 버릇을 고쳐야지, 참.
아, 엄마 저 다녀왔습니다.
너 잘 왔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서 있어봐.
네, 네, 엄마.
엄마가 아까 10,000원 준 거 어디다 썼어?
아, 그게요. 학용품 사고 남은 돈 가져왔어요.
신데렐라, 너 학용품 산 거 어딨어?
아, 그게 사고 학교에다 놓고 이거 거슬름돈 가져왔어요.
신데렐라 너 알린 오빠한테 다 들었어. 문방구에서 뭐 산 거야 도대체?
아, 엄마, 사실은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인형들이라 미안해요. <laughs> 오빠 진짜 나빴어. 엄마한테 다 얘기하고 나도 다음에 다 얘기할 거야.
어머, 신데렐라가 엄마한테 거짓말을 해서 결국 혼나고 말았네요. 설마 또 그러진 않겠죠?
신데렐라야, 너 왜 이렇게 시무룩해?
아, 엄마한테 혼났어. 오빠가 내가 하는 거마다 진짜 다 이러고 말이야. <laughs> 진짜.
야, 신데렐라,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그냥 나랑 같이 놀자. 응? 응? 그래. 아, 몰라. 그냥 놀자, 놀자. 랄랄라라라.
어, 너 학원 지금 빼먹고 있는 거야? 엄마한테 당장 가서 얘기해야지.
오빠 가지마. 엄마한테 이르지마, 제발. 아, 또 엄마한테 혼나게 생겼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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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있잖아요. 신데렐라 지금 어디 있는 줄 알아요?
신데렐라? 신데렐라 지금 학원에 있을 시간 아니니, 알린?
땡! 엄마 있잖아요. 걔 학원 안 가고 친구랑 놀이터에서 놀고 있던데요.
뭐라고? 놀이터에서 놀고 있다고? 안 되겠어. 신데렐라 오면은 혼쭐을 내줘야겠어.
오빠, 오빠 이러지 마. 아, 엄마.
신데렐라 너 오늘 학원 갔어요? 안 갔어요?
엄마, 그게 제가 오늘 학원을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놀자고 해가지고 그게...
신데렐라야, 그게라니. 너 학원비가 얼만 줄 알아? 아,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못 살아.
맞아, 맞아. 내가 학원 다녔으면 한 번도 안 빠졌을걸?
신데렐라, 너 저번에도 엄마가 봐줬는데 오늘은 정말 실망이야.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laughs> 오빠 정말 미워. <laughs>
신데렐라가 결국엔 엄마한테 또 혼났네요. 우리 친구들은 절대 엄마한테 거짓말하면 안 돼요. 그럼 줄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